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1, 2, 3, come on!
거북섬 아파트 분양을 놓치신 분들 아쉬워하지 마세요. 반달섬 49층 2600세대 라군인 테라스가 있잖아요. 12월 분양 예정인 라군인테라스. 강산의 부동산과 미리 상담하시고 이번엔 꼭 분양받으세요. 시화호 멋진 노을, 7성급 호텔 느낌의 럭셔리함 모두 가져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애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시화호 주변, 네, 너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하루가 다릅니다. 반달섬 부지 가보면 이미 2600세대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펜스를 쳤습니다. 그 다음에 초입의 모델하우스 이미 외관이 거의 완성이 다 됐습니다. 다음 주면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11월 정도면 내부 유닛 구성이 다 마무리가 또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거북섬 부지 쪽에 아파트를 놓쳤던 분들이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부지, 야, 아파트 들어가려고 했는데 놓쳐버렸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표님? 전매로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까? 전매가 안 되죠. 그거 살 수가 없습니다. 거기 분양받으신 분들이 준공 이후에 뭐 2, 3년 이렇게 거주를 해야지만 또 팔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거북섬이나 반달섬 그 주변에 제가 진짜 실거주를 하고 싶은데요. 거북섬 부지 쪽에 지금 분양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물어봤더니 저 기절할 뻔했습니다. 아파트가 3억대 중반이었는데 오피스텔 8평, 9평짜리가 3억대 중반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앞에 주상복합 아파트 그거 언제 분양합니까? 그건 좀 싼가요? 뭐 기타 등등 아파트 관련해가지고 문의들이 엄청나게 또 오고 있습니다. 왜? 반달섬 2600세대 주상복합 아파트 홍보를 제가 하고 있는데, 검색을 이제 아파트를 해보면 거북섬 부지하고 반달섬 부지 쪽에 제가 또 특히 반달섬 2600세대 주상복합 아파트 이렇게 이제 홍보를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전화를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자, 반달섬 2600세대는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펜스를 치고 있고 현장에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델하우스 11월 말 정도면 오픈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고 있죠. 자, 설계 도면까지 다 나왔죠. 자, 그런데 거북섬 부지 주상복합 아파트는 제가 볼 때 한 내년 봄이나 자, 2021년 5월에 그랜드 오픈을 하죠. 그 웨이브파크가. 그 시점 전후 해가지고 그쪽은 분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우건설에서 지금 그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로 지금 푸르지오시티 생활형 숙박시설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듯이 그 브랜드로 푸르지오로 해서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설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내년 봄쯤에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나올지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자, 반달섬 2600세대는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11월 말 정도면 홍보관이 오픈할 것으로 보이고요. 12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지금 분양이 시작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2600세대 분양을 하기 위해서 벌써 분양팀을 모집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강산의 부동산에서는 2600세대 중에 벌써 의향서가 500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500분이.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혼돈이 올 정도로 이렇게 되는데, 제가 영상이 하나로 500분이 왔습니다. 앞으로 분양팀을 꾸리지 않고 저한테 맡겨도 2600세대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유튜브라는 이 파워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전화가 오고 있고, 자, 지난주 일요일 날은 용인에 사신 분이 한 가족이 그냥 전부 다 의향서를 제출한 그런 케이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근의 송산그린시티 동축지구 아파트에서 또 돈을 벌었던 분이 지인들하고 해가지고 한꺼번에 15개 호실을 예약을 한 경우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아파트 거북섬 반달섬 쪽에 아파트 분양을 놓쳤던 분들은, 자, 거북섬의 주상복합 아파트하고 반달섬의 2600세대 주상복합 아파트가 대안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반달섬은 현대 힐스테이트에서 시공을 맡을 것으로 거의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또 괜찮죠. 자, 기존의 안산 같은 경우는 거의 푸르지오가 장악을 하다시피 했는데 얼마 전에 자이가 들어왔죠. 자이가. 그래서 이제 자이가 분양일 멋지게 끝내버렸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힐스테이트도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이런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브랜드 파워라는 게 있기 때문에 분양이 잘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올 12월에 분양이 들어가면 6개월 정도면 2600세대는 마무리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그 전화 오는 그 감으로 보면요, 6개월 정도면 거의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강산의 부동산에 빨리 의사표시를 하시고, 그러면 11월 말 홍보관이 오픈할 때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 먼저 이렇게 둘러보고 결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놓쳤던 분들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자, 더 멋진 브랜드가 들어온다. 초고층. 자, 아파트는 거의 20층 정도밖에 안 되죠. 20층. 그 다음에 저희 주상복합 아파트 2600세대 라군인테라스 같은 경우는 무려 49층까지 올라갑니다. 49층까지. 그러니까 초고층에서 바라보는 시화호 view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기대해 보시고, 자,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신데, 11월 말 정도에 홍보관이 오픈을 하고 12월 정도에 분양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5년 후에 4년 반에서 5년 후쯤 입주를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년 후면 시화호가 천지개벽을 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2외곽 순환도로 개통부터 해가지고 신안산선 개통, 그 다음에 국제 테마파크가 1차 오픈을 하게 됩니다. 국제 테마파크역, 송산역 다 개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5년 후쯤 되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개발이 본격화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시화공단, 시화호수 내에 있는 철탑을 지중화하려고 지금 계속 논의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해안도로 쪽으로 다 매설이 된다 그러면 시화호는 완전히 해양 스포츠의 메카로 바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달섬 오지 중에 오지 아니냐. 자, 고라니가 뛰어놀던 오지 중에 오지, 사람이 살지 않는 곳 이랬는데 이게 천지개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초고층 건물들이 들어서고, 자, 오피스텔은 거의 30층 규모로 들어서죠. 그 다음에 주상복합 아파트는 49층까지 들어서기 때문에 인구 밀도, 거주인들이 아주 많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초고층 건물들이 엄청나게 들어설 거기 때문에, 야, 반달섬이 정말 이렇게 됐어? 누가 얘기했듯이 오, 보름달이 됐네? 이런 시기가 곧 다가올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반달섬 내 6차선 6차선 대로 코너 38타워, 위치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제1금융권에서 지금 입주를 하려고 저를 만나자고 계속 하고 있죠. 자, 은행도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골프존은 이미 9층, 10층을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 일반 식당들도 지금 들어오려고 많이 접촉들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음 주 정도에는 분양가가 나오고 11월부터는 38타워 본계약이 진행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 대해서 놓쳤던 분들, 서운한 분들은 1차적으로 이제 반달섬 2600세대 이렇게 검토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거북섬 쪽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내년 봄쯤에 거북섬 주상복합 아파트에 대해서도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아무튼 지금 현재 분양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거주하기에는 조금 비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푸르지오 시티 같은 경우 금액대가 너무 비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요. 거기는 지금 이제 핸디즈라는 그 운영회사에서 수익 보장형으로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렌트를 비싸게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남겨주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서 거주를 해야지 하는 분은 조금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달섬 2600세대하고 거북섬 주상복합 아파트 쪽에 관심을 기울여 보시면 또 뭐 아파트에서 놓쳤던 한을 이쪽에서 풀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북섬 반달섬 주거용 아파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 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북섬 반달섬, 거북섬 반달섬의 자, 소통령이 되겠습니다. 소통령. 대통령은 못 되는 것 같고요. 자, 소통령, 거북섬 반달섬을 전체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대통령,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